안녕하세요. 청년인턴 박은서입니다. 오늘은 제가 용산 어린이정원에 특별한 손님 한 분을 초대했는데요. 오늘 그 손님과 함께 신나게 놀면서 즐거운 추억을 쌓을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마침 저기 오시네요. 안녕하세요.
Bonjour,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 영상 보고 계신 분들께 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Bonjour, 안녕하세요. 벨기에에서 온 환경 사랑하고 그리고 용산 구민 줄리안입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오늘 제가 하루 동안 어떻게 불러드리면 될까요?
아, 그냥 뭐 줄리안 씨? 제가 어떻게 인턴님이라고 하기도 <laughs> 그럴 것 같고, 네.
나. 아, 그러면 저는 은서 씨로 부탁드릴게요.
은서 씨로? 알겠습니다. 은서 씨, 줄리안 씨.
네, 은서 씨, 줄리안 씨.
아, 좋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혹시 줄리안 씨는 여기 용산 어린이정원에 초대받기 전에 이곳에 대해 알고 있거나 아니면 한번 방문해 보셨던 적 있으신가요?
네. 아무래도 제가 이제 용산 구민이다 보니까 이곳에 대해서 되게 듣긴 했는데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사실. 그래서 와, 너무 잘 됐다 해가지고 오늘 설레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혹시 근데 여기가 원래 어린이 정원이잖아요. 근데 제가 오늘 어린이고 좀 아이도 데려오지 않았는데요.
사실 저도 어른이긴 한데요. 오늘 사실 줄리안 씨와 함께 꼭 소개하고 싶은 장소가 있어서 오늘 초대해드렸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혹시 어떤 곳일까요, 그러면?
저희 이제 용산 어린이정원을 쭉 돌아보면서 저와 함께 그리고 오늘의 비밀 초대 손님 한 분과 함께 돌아볼 건데, 네, 그럼 불러보겠습니다.
네.
박사님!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두 모두
아,
박사님.
반갑습니다. 네, 저는 용산공원을 사랑하고 오랫동안 용산 어린이 정원을 기다려왔던 도시공학 박사 김홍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원래 김해 김씨였는데 스스로 용산을 너무 사랑하고 오랫동안 용산공원에 대해서 평생 연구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스스로 자칭 용산 김씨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야, 엄청 좋은 분 모셨네요.
아, 그렇죠. 용산 김씨 김홍렬 박사십니다.
네, 용산 어린이 정원이라고 하는 곳이 함께 알고 있으면 좋은 역사들이 많은 이야기거리가 있어서 제 스스로 이렇게 한번 초대해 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네. 아, 너무 좋네요. 근데 제가 지금 여기 보니까 좀 못 들어가게 막아놓은 곳이 되게 많거든요.
네네.
여기가 왜 그렇게 어떻게 <laughs> 저희가 이게 못 나가게끔 이제 막아놨을까요?
아, 원래 이곳 용산 미군 기지는 오랫동안 일반인들에게 출입이 금지되었던 곳이었거든요. 용산 어린이 정원이 되면서 이렇게 일반인들도 우리 줄리안과 함께 이렇게 녹화도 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되었답니다.
아, 이게 여기가 이제 미군 부지였다는 거죠?
네, 이제 반환받고 어린이 정원으로 탄생됩니다. 그래도 이렇게 열린 것만 해도 우리 너무 즐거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아, 오늘 용. 그러니까요.
네.
어, 오늘 정말 어린애 마음으로 한번 놀 준비하고 얘기했습니다.
아, 좋아요. 그러면 저희 이제 자세히 알아보러 가볼까요?
Let's go!
출발!
출발! 우! 너무 좋네요, 여기.
네.
어, 근데 저기 뒤에 보니까 아직 막혀 있는 곳이 있는 것 같은데요? 뭐가 이게 좀 따로 분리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어, 제가 조금 전에 미군 기지를 반환받으면서 어린이 정원으로 만들고 있다고 돼 있잖아요.
네. 네네네.
하지만 어린이 정원 안에서도 아직 반환받지 못한 지역이 있습니다.
음.
그 지역은 지금 현재 이렇게 담벼락이 쳐져 있는 부분인데요. 아마 저기도 곧 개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아, 그럼 거기가 어떤 곳이 있는 건가요, 그런 게?
자세히 말씀드리면 어, 군사지역, 군사시설, 예.
군사지역. 아.
특이하게 건물에 창문이 없어요.
오!
창문이 없어서 저기는 흔히 말하는 벙커 시설이라고 하는, 예, 빨리 개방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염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
다음에 진짜 개방되면 거기도 보러 갈 수 있는 거죠?
같이 가실 거예요, 그때도?
아, 너무 좋아요. 그때 또 한번 연락해가지고 보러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좋습니다.
어, 잠깐만요. 근데 여기가 이렇게 보안 검색 장비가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어, 진짜 공원 같죠?
아, 그러니까요. 아니, 공항 아닌데 왜 이렇게 절초하게 이렇게 보안 검색 장비까지 하고 있는 건가요?
우리는 용산 어린이 정원에 왔는데, 용산 어린이 이제 여기를 통과해서 들어가 보시면 대통령실과 정말 가까이 있거든요.
네네.
다 보일 정도로 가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안전과 보안을 위해서 간단한 소지품 체크 정도만 하는 거니까 부담 없이 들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음. 그러면 아무나 못 들어간 건가요, 여기가?
육 일 전에 사전 예약만 하시면 누구나 오실 수 있으니까.
음. 어, 그럼 저를 위해서 육 일 전에 예약하셨던 건가요?
맞죠? 그럼 저희 들어가 볼까요?
감사합니다.
자, 드디어 이제 들어가네요.
아, 줄리안 씨, 저희 어린이 정원에 온 기념으로 스탬프 투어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떠세요?
네. 네. 스탬프 투요?
네.
제가 어린이 아닌데 참여해도 괜찮으실까요?
당연하죠. 여기 이 스탬프 투어는 도장을 찍을 수 있는 데가 군데군데 있는데 여기서 스탬프를 다섯 개 모으시면 음, 음료를 받으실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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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료 받을 수 있어요?
네.
근데 어린이 아니잖아요.
오늘은 저희가 모두 어린이가 되기로 했잖아요.
아하.
그러니까 다섯 개 모으시면 제가 음료를 쏘겠습니다.
와, 인턴님 최고인데요? 어, 좋아요.
최고!
저도 저도 주시는 거죠?
당연하죠.
<laughs> 기대됩니다.
출발!
네.
고고.
야, 인턴님 최고인데요? 아, 너무 좋다. 드디어 용산 어린이정원에 들어왔어요.
어...
야, 근데 여기가 지금 서울인지 아니면 저 반대편 미국인지 <laughs> 좀
와.
<laughs>
헷갈릴 정도로 건물들이 진짜 특이하게 생겼네요.
그쵸.
네.
여기가 이게 이국적이기도 하고 날씨도 좋고 너무 예뻐가지고 사진도 많이 찍어가시는 장소예요.
네.
혹시 이곳이 얼마 동안 이렇게 일반인들에게 출입이 금지되었는지 맞춰보실 수 있을까요, 줄리안 씨?
아, 잠깐만요. 일단 전쟁 이후니까 한 최소 오십 년 이상이었을 것 같은데 잠시만요.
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좀 더 오래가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업이죠?
네.
한 육십, 육십오 년.
여기 홍보관에 들어가서 제가 설명을 하면서 정답을 알려드릴게요.
아. 야, 이거 어떻게 예고편처럼 <laughs> 또 이 다음 얘기를 되게 궁금하게 만드시는 기술 엄청 좋으신데요?
그쵸. 너무 궁금한데요.
네.
들어가 봐요, 그러면. 아, 용산 이제 한 번에 역사를 볼 수 있는 타임라인이 적혀 있네요.
네, 용산 어린이 정원의 홍보관이자 역사를 짧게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는 이런 전시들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네.
여기서 제가 용산 미군기지에 대한 역사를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오랫동안 군사지역으로 많이 제한되어 왔던 공간입니다.
네네네.
아시다시피 천구백오십 년에 한국전쟁이 일어나잖아요.
아, 그쵸.
한국전쟁 이후에 미군들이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주둔하게 되었으니까 지금까지 한 칠십여 년 동안 일반 사람들에게 제한되어 있던 공간이었던 거죠.
음. 네. 그러면 이 공간도 이천이십이 년도에 같이 개방이 됐어요?
이곳은 이천이십삼 년에 용산 어린이 정원으로 개방된 공간입니다.
네. 아, 좀 후에 개방됐군요.
네.
아, 네.
어, 잠깐만요. 여기가 스탬프 투어 섞여 있는데요? 네.
맞아요. 처음이니까 제가 첫 번째만 한번 찍어드리고 네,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좋습니다.
여기 뚜껑을 여시면은 이렇게 스탬프가 있는데 이걸 꺼내서
네. 음. 와, 진짜 건물도 너무 예뻐요. 어, 근데 저기 건물이 뭐예요? 저기 밖에 창마가 너무 예쁜데요?
저기 정말 예쁘죠?
네.
저기가 바로 용산서가랑 어린이도서관이에요.
한번 들어가서 같이 읽어볼까요? 아, 책 가져올 걸 그랬네요. <laughs>
<laughs> 저기에 책이 엄청 많거든요.
아, 진짜?
네.
와, 근데 여기 들어오기만 해도 벌써 책이 읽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힐링이 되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느낌이 있고 막 뒤에 빈백도 있고 막 책도 많고 하니까.
누구나 오셔가지고 책을 읽을 수 있는데 규칙 하나가 있다면은 읽으신 책은 꼭 제자리에 두고 가지시면 됩니다.
음. 아, 중요한 규칙이네요.
그렇죠.
<laughs> 오, 너무 귀엽다. 여기 따로 저희가 신발 벗고 들어가는 이유가 뭐 있을까요? 아니면?
네, 이곳 어린이 도서관은 아이들이 이렇게 책을 보는 공간인데 아이들이 한시라도 가만히 있진 않거든요.
네. 아.
집에서 있는 것처럼 아이들이 편안하게 읽을 수 있도록 이렇게 신발 벗고 들어오게 되는 거랍니다.
와, 진짜 약간 여기 들어오니까 내 집이 이렇게 생겼으면 좋겠다는 <laughs> 생각이 들긴 한데, 아이고, 음료수가 쉽게 얻어지는 거 아니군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하!
좀만 힘내세요.
와, 여기 외관부터 엄청 재밌어 보이는 구간인데요. 앞에 캐릭터도 있고.
그쵸. 이 캐릭터 너무 귀엽죠?
보보하우스.
네, 이름이 보보예요.
어? 어떻게 하셨어요?
아니, 아까 보보하우스라고 써있으니까.
여기가 보보의 집이라고 이번에 새롭게 문을 연 전시관이에요.
네.
군인, 경찰, 그리고 소방관들의 보훈을 알 수 있는 그런 전시관인데 앞으로 용산 어린이정원에 이렇게 전시관들이 새롭게 들어설 예정이니까 많이 방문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이 용산 어린이 정원은 이 건물들도 건물인데 이 풍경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나무들이 되게 오래돼 있어 보이는데 혹시 몇 년 정도 됐을까요?
네. 여기 나무는 이제 미군기지 역사와 거의 함께 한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네네.
사이사이에 또 우리가 보이는 또 나무 전봇대도 있거든요.
나무 좀 보태요?
네.
나무 잼 어때요?
오래된 나무만큼 오랜 시간을 가진 나무 전봇대가 저기.
네.
아, 어,
오, 잠깐만, 저기 하나 있네요? 어,
네.
여기도 있고
저기 또 하나 있어요.
또 있고, 예.
여기도 있고.
나무 전봇대는 우리가 살아가는 일반 도시에서는 이제 많이 사라졌지만 아직까지 용산 미군기지나 특히 어린이 정원에서는 많이 볼 수 있으니까 추억의 시설이자 역사를 살펴볼 수 있는 하나의 또 포인트가 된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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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제가 포인트 하나 더 봤거든요.
네.
저 바로 앞에 소화전이, 와, 이거는 진짜 요새 볼 수 없는 소화전이거든요.
오, 네.
우와.
약간 미국화되기도 하고 이거.
네. 네. 아, 줄리안 씨 눈썰미가 대단한데요. 저기 이제 소화전은 용산 어린이 정원의 시설이 아니라 여기 미군기지가 있었을 때 예, 같이 이용되었던 그런 시설이라고 합니다.
네. 와, 여기 뭐가 좋아 보이는데요? 아, 여기 어 아, 환경 생태계 교육과라고
바로 있네요.
교육관.
써있네요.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린이 환경생태 교육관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어, 환영합니다.
첫 번째 여기 오셨으면 그 각자 손목 밴드를 하나 받으시고 자기의 캐릭터를 등록하셔야 됩니다.
아, 네.
손목 밴드를 찾으면 이곳에 태그를 꽂고 그러면 소리가 나고요.
음.
본인의 캐릭터를 선택, 그러니까 남자면 남자를 선택을 하고 여기에 이제 사진을 찍어요.
음.
아, 얼굴을.
아, 사진이요?
아, 그럼 이게 먼저 찍고.
찍으러 있으니까 찍고
오, 바로 나오네. 시작하기. 자, 나는 남자. 선택 완료.
하고
그 다음에 아,
남자 촬영하기.
스마일.
재밌네.
<laughs>
와, 뭔가 너무 잘 꾸몄어요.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니까요.
네.
그림도 너무 귀여워요.
오, 뭐야 여기.
우와.
우와.
여기서는 그 기후변화 위기를 맞이해서 그 나무를 심어서 숲을 만들어 게임을 할 거예요.
네. 네네.
여러분이 차고 있는 손목 태그를 여기에 처음에 대주시고 저의
네네. 네.
진짜 생겼다.
어, 캐릭터
캐릭터,
어?
올라가네요.
제 캐릭터가 생겨요.
어, 네.
네.
여기에 이제 각자 물조리개를 가지고
오, 나무가 자라나요.
우와, 너무 잘하고 있어요.
어, 누가 환경을 제일 사랑하는지 한번 겨뤄보도록 하죠.
아, 잠깐만요. 이렇게 되면 갑자기 승부욕이 확 올라오는데요.
자, 네, 둘, 셋.
오케이, let's go. 하나, 둘, 셋. 자, 오케이.
좋아.
쭉. 오케이.
자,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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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렇게 되면은 화이팅, good
아, 인사님도 good job.
이야.
job.
예. 아, 계속 점프하면 되나?
오.
게임으로 이렇게 환경에서 좋아하는 이런 문제들을 배우게 되니까 더 오랫동안 기억 남을 것 같아요.
예, 예.
아, 진짜 좋다.
아, 지금.
문화 뭐 써있네요. 전시관.
오, 발견하셨나요? 여기가 바로 인스타그램 hot place입니다.
네. 어, 뭐예요 여기가?
어, 여기가 전시관인데 이렇게 사진으로 보시는 것처럼 등불이 막 별들처럼 막 있어서 사진 찍기 너무 좋은 공간이에요.
네. 네. 아, 안에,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공간이 있다는 거죠?
네, 맞아요.
약간 막 거울처럼 돼가지고 사진 찍기 좋은데.
저기 무대 보이시죠?
네네.
이렇게 이 이음마당이란 공간에서는 주말이나 행사가 있을 때 음악 공연을 하거나 이렇게 페이스 페인팅 같은 거 아시죠? 이제 어린이들을 위한 체험 프로그램도 많이 하고 있어요.
여기서 왠지 정말 행복한 아이들의 웃음이 잔뜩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여기 너무 알록달록 예쁜데요?
그 줄리안 씨, 여기 있는 그림이 바로 어린이들이 그린 거예요.
네. 네. 밖에 보니까 파라솔도 있고 하는 공간 여기 어떤 곳이에요?
여기는 바로 어울림 카페라는 곳인데 이제 용산 어린이정원에는 카페가 두 곳이 있어요.
음. 네.
제가 꿀팁 하나 드릴까요?
어, 너무 좋죠?
예.
어울림 카페를 방문하실 때 텀블러 아시죠?
네.
텀블러를 딱 지참해서 가져오시면은 음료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네. 어, 환경도 지키고 내 지갑도 지키고. <laughs> 오케이, 하나, 둘, 셋. 후! 거의 다 왔어요. 아, 근데 진짜 여기서 집들 보니까 여기 원래 살았던 미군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되게 궁금해졌거든요.
어, 그러면 기록관에 한번 가보실래요?
네.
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 기록관은 실제로 한국에서 근무하셨던 가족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재현해낸 공간이라고 하니까 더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음. 들어갑시다.
좋습니다.
네. 아니, 사람 살아 살고 있는 거 아닌가요?
와, 진짜 누군가의 집에서 놀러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그쵸. 포근하고 따뜻하고 너무 좋은데요.
그러니까 피아노도 거기 있고.
천장에 보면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는 팬도 있고 한국 집은 아닌 건 확실하겠죠?
네, 맞아요.
그쵸.
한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한국에서. 그쵸.
네, 아까 들어오실 때 보셨겠지만 여기는 수스 하우스라고 그래서 옛날에 코스너 중령이라고 하는 분의 가족들이 살았던 집인 거고, 이렇게 용산 어린이 정원은 단순하게 어린이들이 체험하는 공간뿐만 아니라 어떻게 이 공간에서 생활했는지까지 이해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공간들도 있으니까 여기 기록관 일에 해당되는 수스 하우스도 꼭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음. 아, 정말. 어, 노래 나오는데요, 여기?
네, 우와.
오.
야, 박사님 여기 엄청 멋지게 생겼네요.
네.
아, 네, 여기 무대도 있고 정말 신기한 공간이네요.
네, 우리가 지금까지 둘러봤던 거랑 또 다른 느낌으로 이제 조성이 된 공간이에요. 여기는 예전에 미팔군 쇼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미 팔군 쇼.
팔군 쇼. 심적으로 지쳐있는 미군들에게 즐거움과 좀 위로의 느낌으로 미팔군에서는 쇼를 이제 만들었어요. 케이팝의 원조라고 하는 분들이 미팔군이 운영하는 쇼단에서 이제 다 탄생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아.
이렇게 다양한 이야기들이 담고 있는 이 공간에서도 노래도 한번 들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 우리 한번 쭉 둘러보면서 체험해보면 어떨까요?
이게 한국 사람들 못 들어갔지만 한국 음악이 또 들어갈 수 있었던 그런 곳이니까 저희가 더 각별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와, 잔디 너무 예쁘다.
어, 여기 엄청 넓어요.
진짜로.
용산 어린이 정원에서 가장 인기 많은 곳이 또 이 잔디마당이라고 합니다.
네. 아, 여기 잔디 마당이? 그럴만해요. 근데 딱 보니까
여기 오면 돗자리 펴놓고 딱 누워있어도 얼마나 좋을 것 같아요.
돗자리 대여 해가지고 딱 펼쳐져가지고 여유를 즐기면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요.
그 돗자리는
바로 꿈나래 마켓에서 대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
이 용산 어린이정원에는 여기 보시면 셔틀버스도 있어요.
네. 오.
이렇게 정류장마다 운행 시간을 꼭 확인하시고 이용하시면 너무 편하실 거예요. 오늘 특별한 손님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를 했죠.
<laughs>
어, 저기서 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셔틀버스가 도착했습니다.
오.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제가 제일 먼저
아, 좋아요.
자, 탑승했습니다.
우와.
음.
아, 이렇게 벨트까지 채워주시고.
안전하게 이렇게 딱 직접 다 채워주시고.
자, 출발!
안전운전 부탁드립니다.
안녕!
우! 아, 여기 또 어딘가요?
여기가 바로 스포츠 필드인데요.
네네.
지금 보시면은 축구장도 있고 야구장도 있고 저기 테니스장도 있어요.
오.
여기 스포츠 필드는 용산 어린이정원 누리집에서 사전 예약만 하시면은 누구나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당연하죠.
네네. 혹시 무료인가요? 우와!
다 무료야.
<laughs> 너무 좋다.
어, 무료를 너무 좋아하시는데.
<laughs> 아니 뭐 싫어하는 사람
<laughs>
네.
없잖아요.
맞죠? 저도 좋아해요.
<laughs> 진짜 어린이 정원에서 너무 다양한 곳이 많아요.
네. 오, 다음에 또 보이는 게 또 하나 있는데?
그쵸? 자, 여기는 상상놀이터라고 어린이들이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에요.
네. 와, 너무 멋있어 보인다. 아!
어?
야호, 헤이.
오! 너무 재밌죠?
<laughs> 아이들 위해서 오시는 거 아니고 <laughs> 박사님 위해서 오신 것 같은데요.
네.
오!
어서 오세요. <laughs> 어서
박사님, 여기
<laughs>
오세요.
앉아 계시면 어떡해요?
<laughs> 한번 앉아보세요.
어른이 되어도 이런 놀이터는 계속 재밌는 것 같아요.
다들 어른이 되는 것 같은 느낌 들어요. 박사님도
동,
그쵸?
그랬죠?
네, 맞습니다. 동심으로 돌아가서 그냥 다 퍼주고 싶었어요. <laughs>
<laughs> 슬슬 목마르지 않으세요?
스탬프가 혹시 다 채워져 가나요?
어, 그때 줄리안이 두 개 정도 남으셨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그러긴 한데 근처에 있지 않을까요?
음. 아, 찾아봅시다. 어? 저거 뭐죠?
저기 또 있어요.
저거 스탬프 아닌가요?
어, 뒤에 있다! 음료 마시러 가자!
아, 자, 갑시다.
어, 야. 야, 이제 네 번째.
<laughs>
자, 네 번째!
네 번째.
와, 다섯 번째예요.
저희 다 찍었습니다.
다 찍었다.
아, 아, 자, 음료 가져왔습니다.
와, 우! 아, 감사합니다.
아, 시원하게 한 잔씩 드시고,
아, 진짜 스탬프를 열심히 모아본 보람이 있었네요.
어,
다섯 개가 이렇게.
그리고 이 스탬프 너무 재밌는 게 스탬프 찍어하니까 또 안 갈 곳까지 가게 되는 것
드시면서, 음,
그렇죠.
같아서 다 구경하게 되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
네.
그쵸.
마지막에 우리가 지금 와 있는 이곳도 되게 용산 어린이 정원의 핫플이에요.
아, 여기가 어, 파라솔 있고 뭐 테이블도 여러 개 있는데 혹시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네네. 여기는 지금 소리 들리세요? 네, 물소리가 들리는 것 같죠?
소리 들리죠?
소리가 들리고 너무
네, <laughs>
물소리.
시원, 시원한 소리예요.
물소리. 맞습니다. 아이들이 정말 이런 물놀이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우리가 와 있는 잼잼 카페 바로 앞에는 이렇게 분수정원이 되어 있습니다.
와, 분수 정원.
네, 분수정원.
와,
아이들이 와 뛰어놀다 보면 금방 지쳐요. 네, 부모인 입장에서는 아이들을 신나게 이렇게 하고 빨리 육퇴를 하고 싶은 공간이 바로 이곳입니다.
아하.
아마 부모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 여기가 아닐까 싶네요.
아, 왠지 박사님 여기서 여유를 즐기면서 아이들이 여기서 열심히 뛰지 않을까라는
아, 음,
네,
생각하게 됩니다.
그쵸.
네, 네,
제가 또 다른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여기 파라솔 있잖아요.
아, 네.
네.
파라솔이랑 의자 같은 거는 자유롭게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음료 안 사도 여기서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아, 꿀팁 머신이에요. 진짜 이게 누르기만 하면, 아, 우리 인사님이 안 왔으면 어떡할 뻔했어.
<laughs> 네, 네.
박사님도 그렇고.
아, 이거 전부 다 메모를 했어야 되는데 그래도 영상을 다시 보면서.
아, 음.
<laughs> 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다시 한번.
저는 오늘 줄리안과 그 다음에 청년 인턴과 함께 이렇게 스탬프 투어도 하고 이런 공간까지 설명을 드릴 수 있게 돼서 정말 기분이 남다릅니다.
아, 근데 진짜로 여기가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찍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되니까 너무나 오늘 뜻깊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꼭 많은 사람들이 왔으면 좋겠어요.
네.
너무 잘 돼 있으니까 이 영상 보내가지고 어?
네, 예, 영상에서.
야, 한번 봐봐, 여기 이렇게 많은 거 있다
그렇죠. 영상을 한번 해서, 음.
네.
하면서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 용산 어린이정원 채널을 보시면은 이제 구독 한번 해주시고 같이 가고 싶은 친구나 부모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특별한 손님 줄리안 씨와 저희 용산김씨 김홍렬 박사님과 함께 재밌는 시간을 보냈는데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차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용산 어린이정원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우!